23번입니다. 다음 장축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랬는데 4의 제곱이 16이잖아. 그러면은 4 곱하기 2 해주면 끝나겠네. 답은 얼마? 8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 24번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x제곱은 4, 1, 4, 2y입니다. 그죠? 그래서 초점은 0,2고 준선은요 y는 마이너스입니다. 그럼 이 차이가 나오면 되니까 답은 얼마? 4. 자, 그 다음 25번입니다. 25번은 주축의 길이가 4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a가 얼마가 되죠? 2가 되겠고 a제곱 더하기 뭐 b제곱 해주면 뭐 되나요? 요게 3의 제곱 되겠죠. 그래서 이게 4니까 여기가 5가 되어서 b가 얼마? 루트 5입니다. 그러면은 점근선 기울기 L은 y는 2분의 뭐 되나요? 루트 5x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초점 F에서 여기까지 거리 구하시면 끝나겠네. 그래서 3,0에서 루트 5x 마이너스 2y는 0까지 거리 구해보면 루트 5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의 제곱 분의 3루트 5 이렇게 나올 거고, 요것은 뭐가 됩니까? 루트 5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26번입니다. 요거는 초점을 먼저 맞추겠습니다. 그래서 y제곱 마이너스 4y는 4x 플러스 4, 그리고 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4는 4x 플러스 8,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뭐가 됩니까? 4, 1의 x 플러스입니다. 그러면 초점이라는 게 원래 초점은 뭐가 되나? 1,0겠죠. 그죠? 초점은 1,0인데 지금 상황을 보니까 x축으로 얼마만큼? 이만큼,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이만큼 평행이동을 했다는 거네. 그지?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을 했다는 거네. 그래서 좌표가 어떻게 바뀌냐면은 마이너스 1, 얼마 2로 바뀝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2가 초점인데 이런 식으로 포물선이 돌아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포물선이 돌아 들어가고 반지름 길이가 얼마? 2인 원이 이런 식으로 치고 간다는 얘기인 거잖아. 그지? 자, 그러면 반지름 길이가 2인 원이 이렇게 치고 간다는 건데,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여기가 A, B라고 하고 여기가 뭐라고 하자? C, D라고 이렇게 놓고 찾아봅시다. 찾아보면은 그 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니? 원의 방정식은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반지름 길이니까 2의 제곱인데 이게 뭐가 되죠? 이게 4의 x 플러스 얼마다? 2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4의 x 플러스 2가 얼마? 4입니다. 그럼 양쪽에서 4를 빼주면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4의 x 플러스 1이 얼마가 됩니까? 0 됩니다. 자, 그러면 <laughs> x는 마이너스 1이거나 아니면 x는 얼마죠? 마이너스 5가 나오는데 이건 불가능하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딱 걸리니까 a가 마이너스 1이고 c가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a 더하기 얼마? C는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2고 BD는 따로 구할 필요 없죠. BD는 딱 중간이 되겠지. 2분의 B 플러스 D가 Y좌표 2가 되니까 B 플러스 D가 얼마? 4입니다. 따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얼마가 된다? 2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27번입니다. 27번은 자, 이거 다시 써주면은 어떻게 됩니까? 4분의 y제곱 마이너스 12분의 x제곱은 1이어서 이게 중심이죠. 그래서 주축 길이가 어떻게 됩니까? 주축 길이가 2루트 4 이렇게 되어서 주축 길이가 얼마? 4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까지는 괜찮지, 그지? 자, 그리고 여기를 K, 여기를 L, 그 다음에 여기를 L 다시, 여기를 K 다시 이렇게 놓으면 K 빼기 L 해주면은 주축 길이 4가 나오겠고, K 다시 빼기 L 다시 해도 주축 길이 4가 나오겠고, 그 다음에 PF 다시, PF 다시 K 빼기 QF 다시 L 다시 빼주면 얼마가 됩니까? 이건 5라고 했고, 그 다음에 PF는 L이죠. 요것이 2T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QF, 이게 L이죠. PF가 L이겠고, 그 다음에 QF는 K-죠. K-는 뭐가 됩니까? 3T 잡아주시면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K-가 3T이고 L이 몇 T다? 2T인 것까지 아시면 되니까, 그러면 뭐 어떻게 처리하시면 되는데요? 뭐 잘 처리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잘 보세요. 보시면은 내가 지금 뭐 할 거냐면 여기서 하나 빼버립시다. 여기 하나 빼버리면은 K- 빼기 K가 마이너스 1입니다. 그 다음에 K-L이 얼마? 4거든요.
그리고 다시 더해버립시다. 더해버리면 K- 빼기 L이 얼마? 3입니다. K가 3t고 L이 2t입니다. 그래서 T가 얼마? 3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찾는 건 PFL이고요. QF는 PFL이고요. 그 다음에 QF는 뭐가 됩니까? L-입니다. 그죠? PF는 L이고 QF는 K-구나. 이걸 찾으면 되는 거거든. 자, 그럼 하나씩 맞춰가 봅시다. 자, T가 3이니까 K-는 얼마? 9고요. L은 얼마? 6입니다. 그러면 L이 6이면은 K가 얼마? 10이고요. 그 다음에 K가 얼마? 10이면 K-는 얼마? 아, K- 나와 있다. 그죠? 네, 이제 뭐 찾아야 돼? L- 찾아야 되네. L-는 K가 얼마? 10이면 L-는 얼마? 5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L 더하기 K-는 이미 찾아져 있네. 그죠? 그래서 얼마 됩니까? 6 플러스 얼마? 9가 되어서 정답은 얼마다? 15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28번 장축의 길이가 얼마라 그랬습니까? 6이고 그 다음에 초점이 C,0 마이너스 C,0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C,0고 여기가 뭐가 된다고? C,0입니다. 뭐 여기까지 괜찮죠? 그리고 이렇게 하나 그어 볼게요. 이렇게 하나 그어 보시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하나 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그어 보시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하나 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어 보시면은 요 길이를 L, 요 길이를 K, 요 길이를 T라고 하겠습니다. 자, 근데 뭐라 그랬습니까? 마이너스 C,0, C,0가 이 친구의 초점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뭡니까? 여기도 어떻게 됩니까? 여기는 3,0라고 하네. 여기는 3,0라고 하는데 3,0라고 하는데 3,0하고 그 다음에 또 누가 마이너스 C,0가 초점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여기가 서로가 초점이 된다는 얘기는 결론적으로, 근데 둘 다 C1이고 C2 구간의 장축의 길이는 다 얼마가 됩니까? 둘 다 6이라 그랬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요 T에다가 L을 더한 거나 아니면은 L에다가 K를 더한 거나 둘 다 길이가 얼마? 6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따라왔니? 그래서 T하고 L이 길이가 같다는 거야. 그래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얘가 길이가 K면 여기도 길이가 뭐가 된다? K가 된다는 거야. 알아먹겠습니까? 자, 그래서 그래프를 한번 따로 한번 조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시면은 여기가 2C입니다.
2 했죠? 2C고 그 다음에 요거 C에서 2C, 2C 더하기 얼마? 3입니다. 그러니까 잠깐만, 요거 2C고 그리고 요렇게 해서 길이가 똑같이 가는 도형이 있을 거고요. 요렇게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하나 더 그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까지 괜찮지? 자, 그러면 잘 보시면은 여기서 요까지 장축의 길이가 여기서 요까지 길이가 여기서 요까지 길이가 이렇게 있을 거고요. 그지? 따라왔지? 자, 그러면 뭐 말씀드릴 수가 있냐면 그 다음에 살펴보실 게 코사인이 얼마가 됩니까? 코사인이 요 각이, 코사인 요 각이 얼마라고 했냐면 8분의 3이라고 했습니다. 그 얘기는 여기가 8K가 될 때, 여기가 8K가 될 때 여기가 얼마가 되면 됩니까? 3K가 되면 되니까 여기가 6K가 되면 됩니다. 8K. 이거 여기 또 얼마? 8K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도 괜찮죠. 그죠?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살펴보실 게 장축의 길이가 6이기 때문에 요렇게 그어준 이 선이 뭐가 되냐면은 요렇게 합쳐서 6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6 마이너스 얼마? 8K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까지도 괜찮지, 그지? 오케이, 됐니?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 길이는 뭐 됩니까? 이 길이는 3에서 C까지를 빼줘야 되니까 6K가 뭐가 됩니까? 3-C가 됩니다. 그렇다면은 C는 3-6K이고 2C 해주면은 6-12K니까 요 길이가 2C가 6- 뭐다? 12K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마무리 들어가겠습니다. 피타고라스 쓰시면 끝날 것 같아요. 보세요. 보시면은 자, 요렇게 해서 6-8K가 있겠고, 그지? 그 다음에 이렇게 직각을 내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직각을 내리면은 잘 보세요. 여기가 6K인데 요만큼은 3K가 될 거 아니야? 여기가 6-12K니까 6- 몇 K? 9K로 바뀌겠고, 그 다음에 아까 여기 8K, 3K가 있었으니까 요 길이가 어떻게 되겠어? 루트에 뭐가 됩니까? 64에서 9를 빼니까 55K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루트에 55K입니다. 자, 여기서 피타고라스 쓰시면 돼. 피타고라스 써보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자, 피타고라스 쓰면은 6-8K의 제곱 요거의 제곱은 6-9k의 제곱 더하기 55k의 제곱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기는 정리 그냥 빡세게 해볼게요. 충분히 할 수 있죠. 이 정도는. 자, 64k 제곱 마이너스 96k 더하기 36이 그 다음에 81k 제곱 81에다 55 더해주시면은 136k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654 마이너스 108k 이렇게 계산 파티네. 더하기 얼마? 36에서 이거 날아가네. 자, 그러면은 넘겨주시면은 72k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핸드폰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내 자리에 72k 제곱 마이너스 12k가 0이어서 k가 0은 아닐 거고, 그죠? 길이니까 k가 얼마가 됩니까? 6분의 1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괜찮네. K가 6분의 1까지 나왔으니 이제 나 찾아야 되는 게, 내가 뭐 찾아야 되는데? 삼각형 PFA 둘레 찾아야 되잖아. PFA 둘레. 자, PFA 둘레는 삼각형 PFA 둘레는 저기 8K, 8K 요거 몇 K였죠? 요거 3K였죠. 그죠? 그래서 3K 아니라 6K였죠. 6K, 그지? 죄송. 8K, 8K 요게 얼마? 6K였죠. 그죠? 자, 그래서 8K, 8K, 6K였으니까 22K거든요. 그래서 22K니까 6분의 22 해주시면 되겠고, 정답은 얼마다? 3분의 얼마? 11이다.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옛날로 치면 피타고라스에 불과한 거야. 29번입니다. 초점이 P,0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P,0고 준선이 뭐 됩니까? 준선은 y, x는 마이너스 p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 길이가 어떻게 되냐면은 몇 p입니까? 2p라는 거를 본능적으로 아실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4라 그랬습니다. 그럼 그거 잘 활용하시면 돼요. 잘 보세요. 보시면은 이 반지름이 얼마라 그랬습니까? 원이 반지름이 3이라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다 그어주시고 요 길이가 얼마? 3 됩니다. 그치? 여기까지 괜찮지? 그럼 여기가 3이 된다는 거는 여기도 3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원이잖니. 그치? 그래서 요 길이가 3이 돼야 될 거고, 그렇다면은 이렇게 잘라줬을 때 티가 나겠죠. 그죠? 이게 지금 기울기가 이게 3 먹고 이게 4 먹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게 5 될 수밖에 없는 구도잖니. 그지? 그러니까 요렇게 가려면은 5분의 3이 곱해져야 되니까 여기다 5분의 3을 곱해주면 요 길이가 뭐 되니? 요 길이가 5분의 얼마가 되니? 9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지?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그어주시는데요. 잘 보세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그어주시고 다시 또 요렇게 그어주십니다.
요렇게 그어주시면 이게 5분의 9잖아. 그지? 5분의 9고, 그 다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게 뭐냐면, 자, 이 길이가 5분의 9잖아. 그러면 이 길이가 얼마니? 이 길이가 3 되잖아. 그지? 그러면은 3과 5분의 9 이렇게 되었고, 그리고 또 뭐 해야 되는데? 뭐 해야 되냐면은, 이 길이도 찾아야 되는 거잖아. 이 길이, 그지? 이 길이도 찾아야 되는 거잖아. 그지? 이 길이는 어떻게 찾는데요? 이 길이는, 보시면은 여기 3과 5분의 9니까 요 길이가 3 플러스 뭐가 됩니까? 5분의 9가 될 겁니다. 그래서 5분의 24가 되겠고, 그러면 다시 이 길이는 그 5분의 24에다가 다시 뭘 곱해주면 되니? 5분의 3을 곱해주면 되니까 25분의 얼마? 72 이렇게 되면 돼요. 끝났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그럼 다 됐네. 자, 2p라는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25분의 72에다가 그 다음에 5분의 9하고 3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죠? 5분의 9하고 3을 더해주니까 5분의 얼마? 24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25분의 72에 이거 5배 또 해주면 120, 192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50p가 얼마가 됩니까? 192가 되겠고, 25p 하면은 정답은 얼마다? 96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 다음 30번입니다. 30번은 요게 y는 뭐가 내려오죠? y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c가 내려오죠. 그죠? 그럼 요 좌표를 마이너스 c, 얼마? 제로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게 이제 요게 x는 마이너스 c라는 거고, 그럼 얘는 뭐죠? 얘는 x는 뭐라는 거야? C라는 거지. 그치? 뭐 그거 찾아내는 것까지는 문제가 없죠. 자, 그리고 나서 살펴보시면은, 자, 요 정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야. 이렇게 만들어질 거라고. 정삼각형이 만들어질 건데, 자, 그거 한번 살펴볼게요. 살펴보면은, 그리고 이제 여기가 뭐가 됩니까? 여기가 C, 뭐가 됩니까? 제로라고 할 수 있겠고, 그리고 정삼각형이 있을 건데, 중요한 거는 일단은 이 C를 내가 루트 3이라고 딱 해버릴게. 알겠습니까? 그럼 여기 뭐 됩니까? 마이너스 루트 3 될 거고, 그럼 이게 2 루트 3이니까 이 길이가 얼마가 됩니까? 이 길이가 루트 3이 될 겁니다. 아, 2가 될 겁니다. 이 길이가. 그죠? 이 길이가 2일 겁니다. 이 길이가 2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2 루트 3 되겠죠. 그죠? 요렇게 그어주신 게 여기가 2 루트 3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마찬가지입니다. 요 길이가 얼마? 4가 될 겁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가 얼마? 2가 될 겁니다. 1대 루트 3대 2 하면 맞겠죠. 그죠? 자, 그렇게 찾아왔고, 그 다음에 포물선 관점에서 봅니다. 포물선 관점에서 보는데, 여기 X축이 있고 포물선이 이제 요렇게 지나가는데 포물선이 있는 거야. 그지? 이런 식으로 포물선이 지나가고 다시 이런 식으로 포물선이 지나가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여기가 루트 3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길이가 4가 되고 여기가 2가 된다고 합시다. 그리고 내가 찾는 거는 잘 요만큼 해서 나는 내가 찾는 건 요렇게 돼 있으면 내가 찾는 거는 나는 이 길이가 필요합니다. 이 길이가. 나는 이 길이가 필요해. 이걸 알아야 돼. 잘 보세요. 보시면 일단은 얘가 지금 4에서 2를 빼면 뭐가 나옵니까? 4에서 2를 빼면은 주축의 길이가 나옵니다. 주축의 길이가 나와요. 4에서 2를 빼면은 주축 길이가 나옵니다. 주축 길이가 2니까 1분의 x제곱 빼기 b제곱분의 y제곱은 1이라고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근데 1이라고 나오는데 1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을 해주면 뭐가 됩니까? 루트 3의 제곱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얼마가 되니? 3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요까지는 괜찮지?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이 방정식은 x제곱, 그럼 b제곱이 얼마가 돼야 돼? b제곱이 2가 돼야 되니까 x제곱 빼기 2분의 y제곱이 얼마다? 1이다. 우린 이걸 알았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찾냐면은 이 방정식을 찾아야 돼. 자, 여기가 마이너스 얼마? 루트 3,0라고 두십니다. 자, 나는 여기서 일어나는 일을 정리를 하는 거야. 여기서 일어나는 일을 y축을 얼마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낮춰서 평행이동해서 정리하는 겁니다. 알았죠? 자, 그러면 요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요거는 y는 루트 3분의 1인 거, 기울기 루트 3분의 1인 거 당연히 알 거고 x 플러스 뭐 됩니까? 루트 3이 됩니다. 자, 얘는 다시 한번 정리하면 2x제곱 빼기 y제곱은 얼마? 2가 되겠고, 그거를 이제 얘를 이쪽에다 대입을 해주면 2x제곱 빼기 3분의 1에 x 플러스 루트 3의 제곱 마이너스 2는 제로고, 자, 그러면 3분의 몇 x제곱 5x제곱 뭐 이까지는 괜찮죠, 그죠? 그 다음에 빼기 3분의 2 루트 3x 이까지도 문제될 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하면 얼마입니까? 0이다. 그래서 5x제곱 마이너스 2 루트 3x 그 다음에 빼기 9 하면 얼마다? 0이다. 자, x차 두 근의 차는 절대값 a분의 루트에 이런 공식은 다 아셔야 되는 거야. 그죠? B제곱 12 마이너스 4ac 4하고 5하고 마이너스 9 이렇게 해주면 요게 얼마냐면은 180에 얼마 됩니까? 숫자 살벌해지는데 192 되겠죠. 그죠? 192. 그 절대값 5분의 루트 192 됩니다. 루트 192. 루트 190인데 루트 192는 5분의 얼마? 8루트 3 이렇게 됩니다. 5분의 얼마? 8루트 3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5분의 8루트 3 이렇게 놓을 수가 있어요. 그럼 누가 5분의 8루트 3이라는 얘기인데 말했잖아. 자, 이게 쌍곡선이잖아. 그거랑 이 직선이잖아. 이 직선이잖아. 그지? 이 직선이니까 서로 만나는 지점이 얼마라고? 서로 만나는 지점이, 그러니까 요 길이가 얼마가 됩니까? 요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 5분의 8루트 3이 되는 거야. 알았지? 오케이. 두 근의 차니까. 두 근의 차니까. 알았습니까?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5분의 10루트 3이니까 얼추 다 나왔네. 그럼 여기가 뭐 됩니까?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 5분의 얼마가 됩니까? 5분의 2 루트 3이 될 거고요. 그럼 어렵지 않네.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 됩니까? 요 길이가 5분의 얼마가 되나요? 요 길이가 5분의 2가 됩니다. 그러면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는 5분의 얼마? 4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정삼각형 둘레는 5분의 4 곱하기 3에서 5분의 얼마? 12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지? 문제될 거 없죠. 그죠? 5분의 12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타원 C의 장축의 길이는, 타원 C의 장축의 길이는 당연히 뭡니까? 4와 2를 합친 게 장축의 길이니까 장축의 길이는 장축 길이는 4 플러스 2에서 얼마가 되나요? 6이 됩니다. 여기까지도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죠? 그러면 그 둘의 차는 6 빼기 5분의 10인데 얼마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게 얼마냐면 그게 3이 돼야 된대. 아하. 근데 6 빼기 5분의 10이 어떻게 3이 돼요? 이제 우리가 비율로 다시 맞춰줘야 되는 거야. 다시 이걸 몇 배 해주면 네모배 해주면 3이 돼야 돼. 얘가 얼마니? 5분의 18이야. 그치? 5분의 18이니까 네모가 얼마니? 네모가 6분의 얼마야? 5야. 됐지? 그러면 여기 지금 내가 지금 가지고 놀던 그림상에는 AF 길이가 얼마로 나오니? AF 길이가 2로 나오지만 실제로 어떻게 해줘야 돼? 이 6분의 5를 곱해줘야 됩니다. 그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6분의 얼마가 됩니까? 3분의 5가 됩니다. 이게 진짜로 레알 AF의 길인 거야. 그지? 알았습니까? 그래서 60 곱하기 AF 해주면 60 곱하기 얼마? 3분의 5 하면 정답은 얼마다? 100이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거 이렇게 푸셔야 돼. 다른 방법으로는 어려워서 못 풀어요. 자, 그 다음 끝났네.